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노트북을 갖고 있지만 자료 조사를 절대 안 하는 팀원의 노트북을 훔쳐서 당근마켓에 팔아보는 컨텐츠를 해보겠습니다.
어? 저기 전설의 하빈 선배잖아.
어, 저분이 누구신데?
저분 유튜브, 저분 팀플 빌런 조진웅 유튜브로 콘텐츠 떡상했잖아.
아, 대박. 미컴 팀플 엄청 어렵다는데 선배님 최고시다.
너 중간고사 준비 잘 했어?
에이아이랑 연도별 릴스 대결에서 이겨야 에이플이잖아.
어떤 선배는 그 시험 준비하다가 도파민 중독돼서 지금 입원 중이래.
그게 바로 나였다.
선배.
안녕하세요. 저는 미컴피티입니다. 저는 모든 밈의 역사를 꿰뚫고 있습니다.
내가 너와의 밈 대결에서 이겨야 한다.
자, 효정이 연도는 이천이십사 년이다.
어떤 연도가 와도 자신 있습니다.
후배야, 미컴에 자부심이 걸렸다.
난 대학 시절 묵찌빠를 성공했단 사실 네 눈물 이겨 눈물 콧물 싹 다 빼주마.
마침 비염 때문에 코가 막혔는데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달디단 탕탕 후루루
달디 달고 달디다
달디단 밤양갱이 아니라 탕후루로 받아쳤어.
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내 맘이 단짠 단짠 막 설마.
이대로 질 수 없어. 그래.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안 돼, 이럴 수 없어.
아니 왜? 이게 이천이십사 년도 야구 시즌에 얼마나 유행했는데.
엄청난 릴스 중독자 아니라면 모른다는 저 디테일.
젠장.
오늘은 에이아이와의 팀플 작업으로 이 요술봉의 광고 영상 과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제게는 영상 생성 에이아이 기술이 있습니다.
우와, 진짜? 카메라 조명 장비 없이도 광고 한 편을 만들 수 있잖아.
아름다운 소년소녀가 요술봉으로 마법을 부리는 장면을 그려줘.
더 이상 퀄리티 높은 영상만으로는 경쟁력이 없겠어. 음, 콘텐츠에 대한 흥미를 좀 더 높여야 돼. 안 되겠다. 알고 보니 소년이 흑마법사.
어이, 잘 가라.
어, 이때 소녀가 요술봉으로 반격해.
이럴 줄 알고 이 요술봉을 사랑의 매로 업그레이드 시켜놨지.
어, 이럴 수가. 아, 진짜 미안.
다시 흑마법사의 반격!
근데 이럴 줄 알고 내가 너의 요술 배터리를
끝났지.
어쩔 건데?
이럴 수가.
너 뭐 할 수 있는데?
이거
<laughs> 넌 나한테 안 돼.
이대로 소녀가 질 수 없지.
이럴 줄 알고 이 요술봉을 충전식으로 바꿔놓았지.
아, 아니 이럴.
잘 가라, 영역전개 필살기!
이야! 으아!
과제 끝! 미커피티어 고마워. 덕분에 과제 작업이 수월했어.
아닙니다. 결국 콘텐츠의 기반은 기술 능력이 아니라 기획 능력입니다.